다 같이, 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성탄절을 보낸 첫날 아버지께 예배드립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고통과 아픔이 있는 그러하지만 예수님을 고대하는 그들 가운데 오심같이 이 시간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갈망하며 예수님의 좌정하심을 기다리는 이 예배자 위에 오시옵소서. 핍박과 순교 속에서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을 뿐더러 예수님의 구주되이심을 더욱더 힘있게 증거한 믿음의 선배들을 다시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도 그 선배들이 걸었던 신앙의 길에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죄악이 기억나게 하시고 통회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날마다 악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의 호흡도 영광이 되지 못하고 죄악이 될 줄을 믿습니다. 세상은 악하여 이 질병과 여러 가지를 통하여 우리를 날마다 죽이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안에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줄을 믿사오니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부정하지 않도록 우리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고 이 시간 예배를 드리오니 우리의 찬송과 기도, 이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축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옵고 아버지의 말씀을 먹이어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사십삼 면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충성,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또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이르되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남겨주셨는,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한 달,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달란트 받은 종의 말씀을 하여 주십니다. 어떤 종들의 주인이 외국에 갔다 올 때 자기 재산을 맡겼습니다. 그들은 모두 세 명이었는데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또 다른 한 사람에게는 한 달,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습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은 그 돈으로 장사를 하였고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 달란트를 땅속에 묻어놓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맡겨놓은 것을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본래 그들에게 맡겨놓은 것은 계산을 전제로 한 맡겨놓음이었습니다. 앞서 두 종들은 다섯 달란트를 투자, 투자, 투자해서 또 다섯 달란트를, 두 달란트를 투자해서 또 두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주인은 그 두, 그 두 종들에게 이리 기뻐하며 축하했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주인의 말을 보면 달란트가 무척 작은 가치의 돈처럼 보이지만, 적은 가치의 돈처럼 보이지만 학자들에 따르면 금 한 달란트는 곧 금 삼십사 킬로그램으로 오늘날 이십억의 가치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인이 말한 적은 일은, 작은 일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것과 다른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인은 다섯 달란트 받은 종에겐 백억을 맡기고 떠났으며 두 달란트 받은 종에겐 사십억을 맡기고 떠났으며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겐 이십억을 맡기고 떠난 것입니다. 그들은 오늘 말씀을 보면 장사를 해서 또 백억을 남기고 사십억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이십억을 맡긴 종은 주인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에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가 받은 종이 적어서 장사할 수 없었다고 하지 않습니다. 실로 그가 받은 돈도 이십억에 해당되는 큰 돈입니다. 그가 장사할 수 없었던 것은 주인이 직접 수고도 하지 않고 뭔가를 거두려 하는 불로소득을 꿈꾸는 사람이라 수고하지 않았, 수고하고 싶지 않았다는 변명입니다. 그 주인은 그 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은행에 맡겨 이자라도 찾게 하지 않았느냐? 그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리고 그는 가진 것을 뺏기고 버림을 받습니다.
오늘 그들과 이 달란트를 맡긴 주인의 관계는 직원과의 관계도 아닙니다. 주인과 종과의 관계입니다. 종은 그가 종으로 있는 동안엔 종으로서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은 주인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달란트 받은 종이 그가 생각하는 주인의 불로소득을 비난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주인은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종들을 택하였고 각기 달란트들을 나누어 맡겼습니다. 그리고 종, 그 종들은 선택하고 맡긴 것을 통해 주인을 기쁘시게 할 일을 찾아 노력했습니다. 이러하였기에 주인은 노동 없이 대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도 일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종들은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다 하고 주인의 기쁨에 함께하는 대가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철저하게 이 달란트 받은 종의 항변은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만약 한 달란트 이십억을 가지고 장사해서 곱절도 남기지 못하고 반토막도 아니고 단 한 푼도 남기지 못하였다 하면 주인은 여전히 한 달란트 받은 종을 심판하지 않았겠냐고 반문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을 줄 압니다. 그나마 본전이라도 찾은 게 어떠냐 하고 말입니다. 이렇게까지 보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대가에 중점을 맞추어 많은 이익을 남긴 성공한 사업가와 본전도 찾지 못한 실패한 사업가로 구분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봐야 할 것은 사업을 해서 어떤 이익을 남겼느냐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사업이 아닌 사명에 충성했느냐 하는데 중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사실 주인은 사업가가 아닌 종으로서 사명자를 세우고 사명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사업자는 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명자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명자의 삶을 인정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사업가가 아닌 사명자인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을 칭찬할 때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두 곱절을 남겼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에게 이렇게 칭찬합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우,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고 칭찬합니다. 결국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사명자인 자기 자신을 망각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종, 그 사명을 잃어버린 그 종은 그 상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그를 외면했고 버렸습니다.
사명은 성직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달란트처럼 재물과, 재물과 물질을 주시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사명을 우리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성공한 사업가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충성된 사명자가 되십시오. 오늘 예수님과 결산할 때가 다가옵니다. 다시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강권하십니다. 예수님은 충성된 사명자를 원하셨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명은 오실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우리의 삶입니다. 예배하며 엎드리는 자녀들마다 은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되 더 예수님을 사모하고 기뻐하게 하사 그 사명자의 길을 모든 자녀들에게 기쁨이 충만케 하옵소서. 하늘의 상을 사모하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옵소서. 질병과 가난으로 절망하는 탄식하는 우리를 고쳐주시옵소서. 주위의 모든 가난하고 병들고 외로운 자녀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옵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돌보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예배와 예물을 드리오니 받아주시옵고 주님 오실 때 칭찬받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예수님의 칭찬을 사모하는 이 시대의 사명자들 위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로다. 아멘.